요즘에 유튜브 보다 보면요, 흑백요리사 때문이긴 하겠지만요, 사실 미슐랭이 돈을 못 번다 이런 영상들을 너무 많이 보거든요. 과연 미슐랭만 돈을 못 버는 걸까요? 싸고 많이 파는 식당들은 돈을 잘 벌까요? 아니면 다른 직업들은 돈을 잘 벌까요? 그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십니까. 진짜 원래는 흑백요리사를 안 보려고 했거든요. 진짜 다들 재미있다 재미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바쁜 인생을 살다가요, 열두 시간짜리를 잘못 보면요, 사실은 일을 못하니까요. 굳이 봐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다가 잠깐 봤는데요, 정말 재밌었어요. 덕분에 지난주에 영상을 못 올리는 상황까지 나왔거든요. 원래 토요일날쯤에 영상을 올리려고 했는데 흑백요리사를 보다 보니까 영상을 못 만든 거죠. 남들보다 약간 늦게 봐서 지금은 이제 끝물 같은데 이걸 가지고 영상을 만들어야 되나 이런 생각도 좀 했거든요. 그래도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흑백요리사 보면서요, 정말 재미있게 보기는 했거든요. 근데 그 이후에 사실 미슐랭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미슐랭을 받은 업체들이 돈을 잘 못 번다 이런 이야기도 많이 봤어요. 유튜브에서요. 한 끼에 이삼십만 원씩 하지만 남는 게 없다 이런 말들을 많이 들을 수가 있었거든요. 실제 흑백요리사에 나왔던 안성일 셰프의 모수라는 그 음식점도요, 지금은 잠깐 일을 쉬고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가 나왔고요. 투자자 찾고 있다고 하죠. 직접 출연을 하셨던 승우 아빠님의 이야기를 봐도요, 파인다이닝이 실제로 남는 거는 오 퍼센트 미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거든요. 그러면서요, 흑백요리사에서 나왔던 트리플 스타를 언급을 하시면서요, 거기 파인다이닝 하는데 점심이 십이만 원이고 저녁이 이십만 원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점심에 십이만 원 저거 팔아봐야 남는 게 팔천 원도 안 된다는 식으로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 이후로 나오는 게 임대료가 일단 너무 높고요. 그리고 식재료에도 너무 비용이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직원들의 임금도 너무 높다고 하죠. 그러니까 이거저거 빼고 나면 남는 게 없다 이런 말인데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할 때 파인다이닝은 남는 게 없구나, 적은 가격에 많이 파는 게 남겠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제 생각은 아니오예요. 사실 요식업 자체가 죄다 힘들어요. 올해 초에 나왔던 기사인데요. 기사를 하나 보여드리면요, 자영업자 열 명 중에 한 명 폐업, 이십 년 만에 최고 이런 기사거든요. 경기 침체가 이루어지면서 서울에서 십이 점 사 퍼센트가 폐업을 하고 있다 이런 기사예요. 지금이야 흑백요리사가 화제가 되니까 사실은 미슐랭도 돈을 못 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거고요. 사실 몇 년 전에 골목식당이 인기가 있을 때 가장 많이 나왔던 게 연돈이거든요.
근데 그때 연돈도 돈을 못 번다는 이야기가 나왔어요. 그러면서 나왔던 이야기가 요식업에 대해서 어려운 점이 나왔던 거죠. 한마디로 요식업 하면 돈 벌기가 정말 어렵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러면서 우리는 그 안타까운 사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개인적인 생각에는요, 장사라는 것 자체가 원래 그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 그렇게 어렵다는 요식업에서 백종원 씨는 돈을 벌었잖아요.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보려고 제 이야기를 살짝 해볼게요. 저는 본업이 학원 강사거든요. 수학 가르쳐요. 그래서 학원 쪽 일을 많이 알다 보니까 예를 학원 쪽 일을 들어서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근데 제가 수업하는 쪽이 대치동이거든요. 사람들은 대치동에서 수업을 하면 다들 돈을 잘 벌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현실은 그렇지가 않아요. 왜냐면 대치동에는 그만큼 학원들이 굉장히 많아요. 경쟁도 치열하고요. 강남구에 등록된 학원 선생이 제가 아는 걸로는 사만 명이 넘어요. 근데 학생들은 학원 선생에 비하면 아무래도 인원이 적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학생을 한 명 데려오는 게 사실은 정말 힘든 상황이에요. 학원 차리고 가만히 앉아있으면 절대로 학생은 오지 않아요. 근데 이런 와중에 유명 강사는 티비에 나와서 본인은 이십억을 번다 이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좀 이상하지 않아요? 왜 티비 나와서 돈 자랑하고 있을까요? 그거는요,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게 사람들의 시선을 잡기가 가장 쉬워서예요. 왜냐면 그 유명 강사들도요, 대부분 십 년을 넘기지를 못해요. 물론 잘 버실 때 이십억을 버시는 경우도 있었겠지만요. 인기가 내려가면 다시 돌아오기는 힘들거든요. 그리고 숨어있는 학원 강사들 중에서요, 사실 연봉 이십억을 받는 사람보다 강의를 잘하는 사람이 과연 없을까요? 제 생각에는요, 생각보다는 좀 많아요. 근데 그분들 중에서 수업은 정말 잘하지만 돈을 못 버는 분들도 있지 않을까요? 제 생각엔 있어요. 제 생각엔 흑백요리사에서 나오는 이야기가 이거랑 똑같거든요. 그 연봉 이십억을 번다는 그 강사도요, 그걸 아니까 티비에 나와서 계속 본인 돈 자랑을 하는 거죠. 계속 어필을 하는 거예요. 왜냐면 그게 마케팅이거든요. 학원 강사도 마케팅적인 수완이 없으면 사실은 돈 벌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이게 사업이라는 게 대부분 다 그렇거든요. 규모도 규모지만 사실 사업을 어떻게 짜서 어떻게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거기에서 어떻게 돈 벌 생각을 하느냐죠. 제 친구 중에 원장하는 친구들이 몇 명 있거든요. 근데 이게 되게 웃긴 게 규모가 크다고 꼭 돈을 많이 버는 게 아니더라고요. 제 친구 중에 밑에 선생을 한 육십 명 정도 데리고 있는 그런 친구가 한 명 있어요. 규모는 그 친구가 가장 크거든요. 근데 버는 돈을 보면 한 달에 천만 원 조금 넘게 버는 수준으로 보여지거든요. 생각보다 돈을 그렇게 많이 벌지는 못해요. 정확한 금액 이야기는 안 해주기 때문에 정확히 얼마인지는 제가 모르거든요.
근데 제가 너 천만 원 버냐? 이렇게 한번 물어봤었어요. 선뜻 대답을 못 하더라고요. 잘 벌 때는 당연히 그 이상을 벌지만 못 벌 때는 그렇게 벌지를 못한대요. 그렇다고 그렇게 못 버는 수준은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남는 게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학원에 애들이 많으면 남기는 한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이 친구가 조금 특이하게 운영을 하는 친구예요. 특이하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요, 강사한테 조금 돈을 많이 주는 친구예요. 일은 적게 시키는데요, 돈은 많이 줘요. 다른 학원에 비해서요. 그리고 마케팅도 굉장히 적극적으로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본인 손에 남는 게 적죠. 이야기하는 거 들어보면 한 달에 오천만 원이 들어와야 남기 시작을 한대요. 매출이 오천만 원 이하면 아예 남는 게 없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또 다른 학원 하는 친구가 한 명 더 있거든요. 그 친구는 밑에 선생이 한 열 명 정도 있어요. 그 친구한테 얼마 남냐라고 물어보면 똑같이 남는 거 별로 없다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돈 벌어봐야 세금 내기 바쁘다고요. 그러면 한 달에 이천만 원 정도는 남아? 라고 물어봤죠. 그 친구가요, 저를 보면서 씩 웃더라고요. 그러면서 저한테 하는 말이요, 그래도 자기가 학원 원장인데 설마 이천만 원을 못 벌겠냐요. 아무리 못 벌어도 그것보다는 무조건 더 번다는 거예요. 그것도 못 벌면 사업하면 안 되지 이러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요, 앞에 있는 친구처럼 강사한테 그렇게 많은 돈을 주지는 않아요. 그냥 다른 학원이랑 비슷하게 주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본인이 더 가져갈 수 있는 구조고요. 마케팅도 앞에 친구처럼 열심히 하지는 않죠. 그러면 일반적으로 뒤에 있는 친구처럼 운영을 하면 되지 왜 앞에 있는 친구처럼 운영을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재미있는 거 말씀드리면요, 제가 아는 친구 중에 사실 학원 차려서 이 두 명 빼고는 다 망했어요. 요즘에 학생들도 줄어드는 추세고요. 솔직히 학생이 없어요. 사실 학원도 굉장히 망하는 학원 많거든요. 앞에 친구가 본인이 남는 게 적지만 그렇게 운영을 하는 거는요, 그렇게 운영을 하는 게 더 안전하니까 그렇게 운영을 하는 거예요. 망하면 인생 끝나니까요. 실제로 규모가 더 빨리 커지면서 조금은 더 안전한 상황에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유튜브 이야기를 좀 해볼까요? 많은 사람들이요, 유튜브를 하면 돈을 쉽게 벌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저도 유튜브 처음 할 때요, 생각했던 게 열심히 하면 한 달에 백, 이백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백, 이백이요. 근데 제가 이거 유튜브 하면서 알았거든요. 여태까지 일 년 반 정도 했어요. 물론 본업은 따로 있죠. 제가 여태까지 유튜브 하면서 번 수입은요, 영 원이에요. 단 한 푼도 번 돈이 없어요. 일단 구독자가 천 명이 될 때까지는요, 아예 수입이 없어요. 그러면 천 명이 될 때부터 수입을 얻을 수가 있거든요.
천 명이 될 때부터 수익을 받을 수 있는데요. 그것도 백 달러가 넘어야지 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게 되게 웃긴 게 수익 신청하는 것도 굉장히 까탈스러워요. 이게 외국에서 만든 플랫폼이다 보니까 전화를 해서 물어볼 수도 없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유튜버들 버는 돈 통계를 한번 봤거든요. 하위 오십 퍼센트는요, 일 년에 오십만 원 벌어요. 아는 어떤 사람은요, 제가 유튜브 한다고 하니까 본업은 때려치고 유튜브 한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제가요, 유튜브만 했으면요, 지금 이미 굶어 죽었어요. 아직까지 유튜브 하면서 단 한 푼도 벌어본 적이 없거든요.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요, 왜냐면 저도 수익화가 되다 보니까 단가는 좀 보게 됐거든요. 이게 십 분 내외의 영상은요, 조회수 일 회에 일 원이 조금 넘는 돈이에요. 이 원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구독자는 십만에서 삼십만 정도를 모았는데요, 영상을 많이 안 올리고 한 달에 한 일곱, 여덟 개 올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본업 있으면서 일곱, 여덟 개면 제가 볼 땐 많이 올리는 거예요. 근데 그런 분들이 접는 거를 많이 볼 수가 있거든요. 제 생각에는 그 정도면 돈이 안 돼서 접는 게 많을 거예요. 구독자가 백만 정도 되고요. 사실 보는 사람이 많다고 하면 그런 분들은 돈을 또 많이 벌겠죠. 유튜브 수익 말고도 따로 광고도 들어올 테고요. 근데 사실 구독자가 십만 정도고요. 영상 하나 올릴 때 만에서 오만 명 정도 보는 수준에 한 달에 일곱, 여덟 개 올리면요, 사실 제가 볼 때는 아르바이트 하는 게 더 나은 수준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접는 거겠죠. 이게 사실 돈을 버는 거는요, 장인 정신도 중요하지만요, 거기에 사업적인 감각도 중요한 것 같거든요. 앞에서 언급드렸던 트리플스타 같은 경우에는 점심이 십이만 원, 저녁이 이십만 원이었어요. 그래서 아마도 남는 게 거의 없을 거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하나 팔아봐야 팔천 원도 안 남을 거다라고 승우 아빠님이 말씀을 하셨고요. 근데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십이만 원을 받거나 십오만 원을 받거나 별 차이가 있을까요? 물론 장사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손님을 모아야 되니까 최소한의 비용으로 사람을 모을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십이만 원이나 십오만 원이나 어차피 가격 경쟁은 둘 다 안 되는 가격이에요. 싸다고 느낄 수가 없는 가격이거든요. 애초에 가격으로 승부가 안 나는 시장이에요. 저 같으면 차라리 그럴 거면 가격을 조금 더 올릴 것 같아요. 아예 가격을 더 올려받고요, 남들이 주지 못하는 다른 거를 줄 생각을 하겠죠. 뭔가 특별한 거를요. 모든 사람들이 다 돈을 못 번다고 했을 때 백종원님은 어떻게 돈을 벌었을까요? 백종원님의 생각은 아주 단순해요. 싸게 많이 팔아서 남긴다. 앞에 제 친구랑 조금 비슷하죠. 그러면 아무나 싸게 팔면 남을까요? 아니요. 제 생각에는 아마 더 쉽게 망할 수도 있어요. 백종원님이 장사하는 걸 가만히 보고 있으면 굉장히 핫한 거리에 많이 들어가요. 골목 상권으로는 절대 들어가지 않거든요. 임대료가 비싼 곳을 찾아 들어가요. 그 임대료가 비싼 곳에서 싸게 많이 팔아서 남기는 거예요. 이게 말이 쉽죠. 임대료가 비싼 곳이라는 건 애초에 시장 진입이 쉽지 않은 곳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경쟁자가 따라오지 못하게요.
그리고 그 상권을 보는 안목도 다른 사람들보다는 더 있을 거고요. 요리 외에 따로 준비를 많이 하셨을 거라는 이야기예요. 여기서 장사를 하면 어느 정도 수익을 가지고 갈 수 있겠다, 이런 계산을 하고 있겠죠. 제가 본업이 학원 선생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애초에 수업을 잘해서 성공을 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 친구들 중에서요, 잘된 친구 별로 없어요. 물론 있기는 합니다만 학원 운영이랑 수업이랑은 이야기가 좀 다르죠. 음식은요, 맛도 중요하지만요, 사실은 그게 가장 기본이 되는 거고요. 음식점을 운영한다는 건 사실 제가 볼 때는 사업이거든요. 사업에 대한 준비가 되어 있지 않는데 단순하게 음식만 정말 맛있게 만든다고 해서 돈을 벌 수가 있을까요? 그런 음식점들이 모두가 다 살아남을까요? 애초에 가장 치열한 게 요식업인데요. 애초에 파인다이닝이 돈을 못 번다는 게 당연하다가 아니라요. 방향 설정을 잘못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맞지 않나 싶어요. 물론 맛에 대한 본인의 의지는 정말 대단한 거지만요. 정말 맛있는데 망하면 의미가 있을까요? 손님들이 가격을 지불하는 것만큼 뭔가 새로운 거를 얻고 가야 그 가격을 지불할 마음이 생기겠죠. 뭔가 새로운 감동을 주어야 그 가격이 먹히지 않을까 싶어요. 물론 쉽지는 않아요. 쉬웠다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망하지는 않겠죠. 물론 요식업이 힘들겠지만 제가 볼 때 요식업만 힘든 게 아니라는 사실이죠. 어떤 분야에서든 장인 정신이 투철한 사람 순서대로 돈을 버는 게 아니니까요. 보통 시장 상황에 대해서 머리를 잘 굴리는 친구들이 돈을 벌어요. 우리 모두 머리 잘 굴려서 돈 잘 벌었으면 좋겠고요. 어떤 분야에서 장인이 된다고 꼭 많은 돈이 들어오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정말 장인으로 인정받지만 돈은 다른 사람이 더 버는 걸 너무 많이 보거든요. 미슐랭에 들어있다는 것 자체가 장인으로서는 정말 인정을 받은 거지만요. 돈을 벌려면 사업적인 마인드도 같이 있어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